What's up? We're on the cloud nine, baby.
Something different.
Hello, 러비티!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크래비티입니다.
뭐야?
왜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모여주세요.
왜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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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hy?
너네 말고 러비티 부른 건데요. 지금부터 엄청난 얘기가 쏟아집니다. 모두 집중!
아, 질문은 제가 가지고 왔는데 토마토 형이 생생내고 있죠. 자, 질문 드릴게요. <laughs> 얼마 전에 원진이가 졸면서 떡볶이인지 제육볶음인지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봤어요. 그걸 보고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우리 비티 친구들은 잠과 밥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신가요?
밥, 밥, 밥.
밥, 밥, 밥,
밥이지.
저는
나도 약간 밥.
진짜요?
저는 잠입니다.
저도 잠인가 봐요.
밥, 밥.
방금 밥이란 사람 성민, 세림, 원진, 태형인가요?
난 밥이었는데 잠인 것 같아 요새.
네.
형 밥이었어.
에이 밥.
아, 이거 밥?
Hello 밥이.
마밥이었네.
밥이었는데.
이거 한 명씩 다 들어보죠. 아직 얘기 안 한 사람 있어서 궁금하네.
음.
우비는 잠?
전 잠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형준은?
나도 잠.
어, 잠이 더 많긴 해. 나는 나 빼고 다 잠인 줄 알았는데, 왜냐면 우리 스케줄 시작할 때 이렇게 막 새벽부터 시작한 경우가 많잖아요.
아.
나는 꼭 일어나서 아침을 먹는 위주였거든요.
어, 열정
단 한 명도 아침을 안 먹더라고요.
음.
그 전날이지.
그래서 난 다-
그 전날에 약간 야식으로 약간 아 지금 되게 졸린데 야식 너무 먹고 싶은데 했을 때 밥이지.
아, 전날에 이미 먹었어? 아, 형은 밤 기준으로 자야 되냐 밥을 먹어야 되냐 했을 때는 밥을 먹는다.
맞네. 그러니까 밤에 피곤하고 배고픈데 그냥 잠을 자느냐 살짝 그런 느낌인가요?
근데 근데 제가 오늘도 아까 원진한테 얘기했는데 오늘 아침에
상황에 따라 다르네.
네.
제가 어제 저녁에 너무 배가 고파서 아, 네, 오늘 아침은 진짜 일찍 일어나서 밥을 먹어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네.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깼어요. 알람을 듣고 깼는데 잠을 선택하긴 했어요.
형 그거 마음을 먹어서 그래요.
무슨 마음이에요?
마음 안 먹었으면 더
아, 그렇네.
마음 먹어가지고.
배고파서 밥을 선택했겠죠.
마음을 먹어서 그렇네.
다음부터 마음 먹지 말고 그렇게 한번 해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왜 베베 꺼는 거야?
알겠습니다.
아, 성민이는 뭐 때문에 밥을 선택했어요?
저는 우리 활동할 때 새벽 픽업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멤버들 막 샵에서 잘 때 전 무조건 밥을 챙겨 먹어야 돼요.
아, 성민이도 먹, 먹어요?
성민이 먹어.
근데 왜 나랑 한 번도 같이 안 먹었어?
태형이랑 항상 안 맞더라고요.
조용히 몰래.
그게.
둘이 입맛도 다르고.
안 맞아?
아, 성민이 살짝 몰래 먹어.
어, 몰래 먹어 그냥.
맞아, 몰래 먹어.
같이, 같이 먹기 귀찮아가지고.
조용히 그냥 나가가지고. 아유. 네, 아주 배가 고픈 상황에서 한 끼를 먹어도 제대로 근사하게 먹는다. 배고프니까 일단 아무거나 야무지게 먹어서 배를 채운다.
아무거나 야무지게 먹어서 배를 채워.
아.
와, 이거는 세림이 형이 너무 첫 번째 해당된다.
뭐라고?
음.
그죠?
나는 한 끼를 먹어도 제대로 근사하게 먹는다.
네.
나도 한 끼.
어?
근데 세림이 형은 만약에 배가 고프잖아요. 근데 제가 맛있는 걸 만약에 시켰어요. 그럼 와서 한 입 먹고 다른 사람 거 한 입 와서 가서 또 뺏어 먹고.
맞아.
아, 진짜 만찬이다 형. 그럼 아홉 명이.
어, 그러네.
그럼 형은
반찬이야.
야, 잠깐만.
팔첩 팔첩 그거네.
형은 제대로 근사하게 먹으면서 아무거나 야무지게 채우네.
팔첩반상. 아니 아무 아무거나 야무지게 제대로 근사하게 먹지.
그치.
생각해보니까 어, 어제 내가 한 두
근사하게 먹지.
다였네.
끼인가 세 끼 먹었는데 모든 끼마다 세림이 형이 한 입씩 먹고 갔어.
아, 그렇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세림이 형은 딱 한 입씩만 먹어.
맞아.
두 두 입 안 달라고 해요. 참 좋습니다.
아, 진짜요?
네, 넌
진짜요?
너한테만 그런가 봐.
그것도 메뉴에 따라 다르긴 한데.
네.
아, 그런 거구나.
맛있는 거면 더 먹고.
나 반 그릇 하던데.
반 그릇이래.
반 그릇.
그럴 수 있죠. <laughs> 너무 맛있으면 그럴 수 있죠.
나무젓가락 어디 가져오던데.
야, 이거 세림 특집이네.
아이, 너무 맛있으면 그럴 수 있죠.
귀여워. 아.
그럴 수 있죠. 배고프면.
맞아요.
네.
나 다른 사람들은 선택 좀 해봐요.
나는 한 끼 먹어도 제대로 근사하게 먹는다.
어, 종모 형은 그런 것 같아.
음.
난 아무거나를 조금 근사하게 먹는다.
어, 어.
아.
나도 뭐 막 제대로 근사하게 먹지는 않는데 꽤나 야무지게.
근사하게까지는 아니라도 화려하게 먹는다.
어, 근사하게까지는 아닌데. 어...
야무지게 먹는다.
야무지게 먹는다.
야무지게.
음.
그럼 이거는 이제 할 일이 이제 너무너무 많을 때 일단 아, 자, 자고 이제 일어나서 말끔한 정신으로 후다닥 하기로 한다 대 아, 지금 잤다가는 이제 미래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졸음을 일단 좀 참고 일단 한다.
오.
나는 나는 후자인데 나는 후자인데 <laughs> 갑자기 일어나 보면은 말끔한 정신이 돼 있는 거지.
참다가
아,
아,
자버린 거예요?
마음은 먹었네.
지금 자, 아, 이렇게 지금 여기서 아, 내가 뭐냐 잤다가는 미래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렇게는 생각을 하는데 졸음을 참지 못한다.
아,
그치.
음. 음.
나는 음, 웬만해서는 아침에 하려고 다 일단 자고 일어나서 아침 일찍 일어난다라는 걸 하는 것 같아.
음.
말끔한 정신으로 후다닥 하기로 한다.
음.
맞아.
음.
우리 데뷔 때도 연습 막 엄청 오래 했을 때 조금씩 자고 말끔한 정신으로 모여서 연습했었잖아요, 우리도.
아, 그치.
우리 스트레칭 한다고 치고 몰래 자고.
우리, 우리 성민이 그랬었지.
성민이가 그랬었지.
아, 근데 난 살짝 그건데 이- 졸려서 졸려서 살짝 조금 실수할 바에 그냥 말 맨, 맨정신으로
맞아.
아예 안 해버리겠다.
완전 정확하게 해버린다.
아, 저 피곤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까.
어.
그쵸.
어 그래.
아, 저 어제 그래서 밤에 방 청소를 갑자기 급하게 좀 했는데 내일 못할 것 같아서 어제 저녁에 했어요.
어, 그래서.
오.
그래서 실수 없이 했어요?
실수 없이 한 것 같아요.
어.
잘했어요.
근데 잠을 못 자게 했어요.
다들, 어, 네.
그래서 뭐냐 제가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좀 여유롭게 청소하느라 불을 켜놓고 해서 성민이가 좀 막 많이 뒤척이더라고요.
아.
역시.
다들 태영이의 방법을 쓰세요, 아침에.
뭐야?
일어나서 찬물 샤워를 하는 거야, 냇물 찬물 샤워.
아니, 그거 진짜, 아직도 해?
진짜 우- 진짜 웃겨요.
아니, 근데
근데 밖에서 다 들리거든요. <laughs> 이게 막 자기도 차가우니까 <laughs> 막 일단 뛰어요. 이렇게 팔딱팔딱 소리가 나고 막 몸을 막 때려요. <laughs> 막 그리고 입으로 소리도 내요. 막, 막 이러면서 하는데 그게 밖으로 다 들리거든요.
아니야, 그런다고.
아, 진짜?
네, 태형이 말해주세요. 이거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아니, 아니 근데 저도 진짜 자고 일어나서 바로 찬물 샤워는 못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자고 일어나서 뭐 아침 먹고 이제 아 이제 나갈 때 되면 이제, 이제 하루에 하루에 시작을 샤워로 해야지 약간 좀 안 찝찝하고 나가서 이게 붓기가 좀 빠지는 것 같아서 샤워를 딱 하는데 맨 처음에 이제 따뜻한 물로 하다가 이제 따뜻한 물로 하다 차가운 물로 하면은 조금만 차가워도 더 차갑거든요.
네.
살짝 차가운 물로 해요. 그러면 이제 하다가 이제 완전 차가운 물로 해요. 그건 진짜 차갑거든요. <laughs>
<laughs> 당연히 당연히 차갑겠지.
거기서 그냥
아, 이게
이상해.
한번 방방 뛰고.
이게 인천 남자인가?
근데 진짜 이렇게 하고 나서 나오잖아요. 그럼 진짜 몸이 확 개운해져요.
아, 그럴 것 같긴
아,
아,
한데.
머리까지 감는 거야?
네.
야, 아드레날린이 빡 돌겠다.
어.
나중에
아드레날린 빡 돌고 정신 개운해지면서 이제 다들 비몽사몽할 때 이제는 말끔한 정신으로 이제 네 하루에
음.
음, 나이스.
시작하는 거죠.
어, 오늘도 그랬어?
네.
<laughs> 맨날 해요, 맨날.
오.
해봐야겠다.
근데 세림이 형이 그 밖에서 소리 듣는 걸 되게 즐겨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아유, 들려요. 이게 밖에서 보여요, 그 그림이. 뛰고 몸을 때리고 있는 태형이의 모습이 보여요.
아, 문 들, 들으러 가봐야겠다.
네.
자, 그럼 오늘 헬로 러비티는 여기까지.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